다음은 정보통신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종보 정보통신관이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보통신과장 이종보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업무계획 청취 특별위원회 반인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보통신과 소관 2020년도 주요 업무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정보통신과 정책 방향은 행정서비스 향상을 위한 정보화 사업 추진입니다. 정보 <clears throat> 홈페이지 기능 개선과 자가통신망 구축으로 정보통신 행정서비스를 향상시키겠습니다. 안정적인 정보통신 시스템 운영을 위해 노후 PC를 적기에 교체하고 개인정보 및 정보 보안을 강화하겠습니다. 인구주택 총조사, 농림어업 총조사, 사회조사 등의 통계조사를 철저히 추진하여 신뢰성 있는 통계를 생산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166쪽이 되겠습니다. 2019년도 주요 사업 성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2019년도 주요 사업 성과는 행정서비스 향상을 위해 CCTV 자가통신망을 구축하여 공공요금을 절약하고 통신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무료 공공 와이파이를 공원 7개소에 11개를 설치하여 시민들의 통신비를 절감하고 정보통신 복지를 실현하였습니다. 안정적인 정보통신 시스템 운영을 위해 신규 자용 및 내구연한 경과된 PC 등을 636대 컴퓨터를 구입 보급하였습니다. 백신 프로그램 설치 및 취약점 진단 실시 등 보안 시스템 도입으로 정보 보호 수준을 향상시켰습니다. 사업체 조사, 광업 제조업 조사, 사회조사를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정보통신과 세부 사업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특색 사업입니다. CCTV 자가통신망 구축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기존 자가통신망에 CCTV 통신망을 구축하여 통신요금을 절감하고 통신 속도를 향상시키는 사업입니다. 올해 사업비는 6억 원으로 CCTV 76개소에 대해서 6월까지 구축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020년도 인구주택 총조사 실시입니다. 전국적으로 5년마다 실시하는 조사로 기본조사는 행정자료를 활용하여 전수조사하고 48개 항목은 안성시 가구의 약 20%를 표본조사합니다. 다음은 2020년도 농림어업 총조사 실시입니다. 조사 대상 가구 정의에 부합하는 농림어가에 대한 전수조사로 방문 면접조사와 인터넷 조사를 병행합니다. 농림업 정책 및 농촌개발 계획 수립의 기초자료로 제공합니다. 다음은 계속사업입니다. 먼저 시민 정보화 교육 운영입니다. 안성시 정보화 취약계층의 정보 격차 해소와 정보화 사회의 능동적 대처를 위한 컴퓨터 활용 능력 향상 교육 등을 무료로 실시하겠습니다. 안성 시민을 대상으로 컴퓨터 기초와 문서 작성, 인터넷 정보 검색 등 기초적인 정보화 교육을 실시하여 연간 약 20개 가정의 400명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다음은 정보보안 강화 및 개인정보보호입니다. 본 사업은 내부 전산 시스템의 보안 강화와 개인정보 보호를 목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중요 시설에 대한 대도청 진단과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 관리, 해킹 메일 훈련 시스템, 무선 침입 차단 시스템 등을 구입 설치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전산장비 보급 및 관리입니다. 업무용 PC, 프린터, 스캐너 등을 교체하여 보급을 목적으로 하며 국가정보원 보안 지시에 따라 운영 체계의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으로 전수 교체를 당초 1월까지 추진 계획이었으나 행정 절차 이행 등으로 지연되어 3월까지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보통신과 소관 2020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종부 정보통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의원님 없습니까? 박상순 의원님.
예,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올해도 공공 와이파이 구축 예산 있죠?
유지보수만 있습니다. 올해는.
아, 구축 예산 따로 없었나요?
예, 예.
아, 지금 현재 공공 와이파이 그 AP 설치가 한 몇 대 정도가 지금 설치가 된 겁니까?
지금 공원 7군데 공원에 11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니, 공원은 전년도에 지금 실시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 이전에 공공시설 중심으로 진행을 했다고 제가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요.
팀장님 좀.
작년에 그 설치한 거 7개소 11군데 설치한 거 하고요. 그 재작년에서 43대,
아, 직위성명 먼저 말씀하시라고 위원장님.
예, 통신통계팀장 손하경입니다.
네네.
작년에 그 7개소 13대 11군데 설치한 거 하고요.
네네.
재작년에 43개 설치한 거에서 총 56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56대 설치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혹시 그 읍면 소재지 단위에도 설치가 된 게 있습니까?
읍면 소재지에는 이제 공공 와이파이 형식으로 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기간제 기간 사업자에서 설치된 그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민원실용으로 해가지고 보건지소하고 읍면동 사무소, 보건지소 해가지고 이제 공공시설 등 그렇게 해가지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네. 아, 아, 네네. 그러면은 뭐 복지센터나 보건소, 복지회관 뭐 등등등 이런 공공시설에는 지금 설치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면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터미널 사회복지시설 뭐 이런 곳은 지금 다 되어 있나요? 그런 곳들?
예, 기본적으로 그런 데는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아니 최근에 이제 정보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문제나 통신비 절감 뭐 그런 것들 측면에서 와이파이 서비스가 이제 확장되어지는 추세인 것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직까지 뭐 공원이나 같은 데 설치 안 돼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곳으로 해가지고 작년에 생활 SOC 사업으로 그 도청으로 도비 국도비를 신청했는데 그거 아직 뭐 내려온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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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네네. 아, 신청을 했는데 지금 내시된 것은 아직 없는 것이군요. 그럼 내시가 있을 수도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그 공공 와이파이 확충 같은 경우에는 그 생활 밀착형 정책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계별이라도 좀 확충 계획을 좀 안성시 내부에서 좀 이렇게 준비해서 좀 단계적으로라도 시행하는 방안을 좀 찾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좀 준비를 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것이 말씀드렸듯이 그 작년에 그 국도비서 생활 SOC 사업을 해가지고 신청한 게 있어가지고 중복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내실을 바라보고 있다가 아직 이제 계획을 자체적으로는 못 세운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예, 예.
이제 그런 계획 때문에 그거하고 중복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 예. 예, 예. 그러면 여튼 뭐 내시 결과 여튼 나오는 대로 그 이후의 추진 방안에 대한 설계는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팀장님들은 저 때문에 직위성명 말씀하시라는 게 아니고 속기사님을 위해서 직위성명 말씀하라 하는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직위성명 반드시 말씀해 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또 다른 질의하시는 분 계십니까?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정보통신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정보 정보통신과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